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지저분한 방에서 열쇠, 지갑, 스마트폰을 찾지 못해 고생한 적이 있지 않나요? 물건만 잃어버리는 게 아니죠. 아이디나 비밀번호를 기억하지 못해서 답답한 적이 수도 없이 많았을 겁니다. 물건과 비밀번호를 찾기 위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한 걸까요? 그렇다고 우리의 기억력을 탓할 건 아닙니다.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물건이 과거보다 몇천 배 많아졌고 처리해야 할 정보의 양이 전례 없이 많아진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물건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무언가를 기억하기 위해, 무엇이 중요한지를 파악하기 위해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정리가 필요합니다. 뇌 속의 생각을 정리해야 하고, 바탕화면의 파일을 정리해야 하고, 어지러운 창고와 서랍을 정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효율적이고 생산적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뇌가 어떻게 정보를 처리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인지심리학자 데니얼 레비틴 교수는 책 정리하는 뇌에서 과학적인 정리법을 소개해줍니다. 집 안의 물건을 정리하든 컴퓨터의 파일을 정리하든 성공적인 정리법은 검색 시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물건을 그냥 치우기 전에 이렇게 한번 물어봅시다. 나중에 필요해졌을 때 이것을 내가 어디서 찾으려고 할까? 이 질문을 함으로써 우리는 대상을 범주화하고 분류합니다. 목장갑, 드라이버, 망치 등은 무언가를 수리할 때 쓰는 물건이라 범주화해놓고 한 서랍에 보관하는 거죠. 서류라면 이 서류를 나중에 어떤 상황에서 찾게 될지를 생각한 다음 금융, 세금, 의료, 업무, 개인 용무 등으로 나누어 보관할 수 있습니다. 큰 범주를 몇 가지 만들어 정리하다 보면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잡동사니 박스가 필요합니다. 그러다 잡동사니 박스에 물건이 너무 많아지면 사무용 잡동사니, 아이용 잡동사니 등으로 다시 나누면 됩니다. 집에서 열쇠나 시계, 리모컨을 쉽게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정된 장소에 놓으면 됩니다. 집안에 열쇠를 놓는 공간, 시계가 꼭 있어야 할 공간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현관 옆에 열쇠 걸이를 설치하고 탁상 시계 옆에 손목 시계를 두는 거죠. 다용도 수납장을 사서 잃어버리기 좋은 물건을 한데 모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너무 쉬운 방법이라고 무시하지 말고 장소를 꼭 지정해주세요. 환경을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무언가를 출근길에 꼭 가져가야 한다면 신발 옆에다 두고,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를 들으면 그 즉시 문 앞에 우산을 놓는 것입니다.
이어서 정리하는 뇌는 디지털 정보 정리법을 알려줍니다. 먼저 이메일을 정리해봅시다. 받은 편지함을 열어보면 중요한 메일은 정말 적고 쓸모없는 메일만 가득합니다. 회원 가입한 사이트에서 보낸 광고 메일이나 잘 모르는 사람에게서 온 메일이죠. 회원 가입용 이메일과 업무용 이메일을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사이트에서 로그인할 때 쓸 메일을 적으라 하면 회원 가입용 이메일을 적어 스팸용 이메일을 여기로 모으는 것입니다. 업무용 이메일을 쓸 때도 정말 중요한 사람의 메일만 알람을 설정해 두고 나머지 메일은 하루에 한두 번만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메일을 바꿀 수 없다면 적어도 광고 메일은 수신 거부하거나 차단하는 게 필요하겠죠. 이메일에 방해받지 않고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생산성 시간을 꼭 확보해야 합니다. 디지털 기기는 목적에 따라 나눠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태블릿 PC로 인터넷 서핑 및 미디어를 감상하고 노트북으로는 오직 생산적인 일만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컴퓨터 내 파일을 정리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비밀번호입니다. 책에 여러 방법이 나와 있지만 그중 제가 추천하는 것은 비밀번호 관리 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스터 패스워드 하나만 지정해 두면 사이트마다 비밀번호를 기억해서 자동 로그인 해주고 필요하면 굉장히 복잡한 비밀번호를 만든 뒤 자동 로그인 해주죠. 유료이지만 매번 비밀번호를 찾아야 하는 수고와 감정적 낭비를 고려하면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을 정리해야 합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나중에 해야 할 일, 사야 할 물건이 떠오르면 어딘가에 적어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글로 적지 않으면 뇌는 그 생각을 계속해서 기억하기 위해 되뇌기 시작합니다. 정신적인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죠. 무언가를 적는 곳으로는 스마트폰의 메모 앱도 좋고 수첩도 좋겠지만 저자는 손바닥 정도 크기의 카드 뭉치를 추천합니다. 카드 뭉치는 순서 배열을 임의로 할 수 있기에 편리합니다. 할 일 목록을 적은 다음에 우선순위별로 나열할 수 있고 책에 대한 아이디어는 목차에 따라 나열할 수 있죠. 카드 뭉치가 많아지면 범주별로 정리하면 됩니다. 직장에서 할 일, 집에서 할 일, 쇼핑 목록, 새로운 아이디어 등으로 나눌 수 있겠죠. 세 개의 카드를 사용하여 중요도나 범주를 구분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한 뒤 매일 아침 카드를 보고 중요한 것부터 실행해보세요.
정리하는 뇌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리 정도 하고 싶다고 말하는 의미는 사실 자신의 물리적, 정신적 환경에 대한 통제력을 갖고 싶다는 뜻이다. 나에 대한 통제력을 잃어가는 것 같다면 내 주위의 물건과 컴퓨터 화면 속부터 먼저 정리해보는 건 어떨까요? 2015년에 출간된 책이지만 요즘 역주행하면서 베스트셀러에 오른 이 책을 추천합니다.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